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제가 요즘 이렇게 좀 많이 쌩얼로, 거의 쌩얼, 지금 거의 쌩얼이거든요. 오늘 완전 기초 화장만 한 상황이라, 그리고 제가 바깥에 외출을 하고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이 많이 지워진 상태예요. 네, <clears throat> 오늘도 여김없이 나에게, 내 자신에게 칭찬 100개, 그쵸? 나에게 칭찬 100개를 얘기할 건데, 아무리 똑같은 내용에도 저는 똑같은 내용 그대로 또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제가 어제 오늘, 요 며칠 좀 많은 생각을 하면서 확실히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 그러니까 좋은 생각을 해야 좋다라는 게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제 결론은 내가 내 자신한테 좋은 말, 칭찬도 그렇고 좋은 말을 많이 해줘야 내 뇌가 더 좋게 반응을 하고 자극을 받아서 삶에 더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 여러분도 삶에 의욕이 없거나 정말 지치고 있을 때 또는 힘든 상황이 생겼을 때 저는 여러분들이 내 자신 스스로한테 하고 싶은 말들 있죠. 진짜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제가 나중에 칭찬 100가지, 내 자신한테 하는 칭찬 100가지를 읽을 건데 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내가 내 자신이 눈으로 볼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고 숨을 쉴 수 있고 건강한 거에 대한 그 칭찬이 있거든요. 또한 그죠. 내 자신에 대한 건강에 대한 칭찬이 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진짜 사소한 거 있죠, 여러분. 진짜 별 이거 없더라고요. 진짜 사소한 것부터 진짜 사소한 거 있죠. 숨 쉴 수 있는 거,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거, 맛을 볼 수 있는 거, 말할 수 있는 거, 건강한 다리로 걸을 수 있는 거, 또 팔을 움직일 수 있는 거, 등등 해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적어놓고 그거를 내가 내 자신한테 읽어주는 것도 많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딱 내 눈 앞에 딱 보이는, 뭐 거울을 자주 보신다 그러면 거울 옆에, 아니면 거울 이렇게 한쪽에 그 붙여놓는다던가, 아니면 진짜 문에 붙여놓는다던가, 진짜 내가 자주 볼 수 있는 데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내가 나 자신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 그런 거 한 번씩 읽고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거 있죠? 그걸 이제 적어놓고 이렇게 매일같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거든요. 저는 드림보드 이렇게 해갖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제 꿈을 대략적으로 막 구체적으로 다 적어놓진 않았는데, 최근에 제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를 드림보드 이렇게 만들어서 <coughs> 이렇게 만들어서 한쪽 제 문 쪽에 걸어놨어요. 저만 제가 제 자신한테도 자극을 줄 뿐더러 가족들이 그걸 보고 아 그래 이건 얘 꿈이니까 뭐 하고 싶은 거니까 하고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거 꼭 해야 되냐, 이거 꼭 여기 놔둬야 되냐 라는 말들이 있었는데 제가 어느 순간 당당해지다 보니까 별로. 아무튼 결론은 제가 앞에서 말했다시피 내가 내 자신한테 진짜 사소한 거라도 칭찬을 해주기. 그거를 기억을 잘 못하겠다 그러면 적어놓으세요. 적어놓으시면 돼요. 적어놓고 한쪽에 붙여놓고, 뭐, 그 한쪽에 붙여놓고 그걸 매일같이 읽는다던가 본다던가 매일같이 보면서 다짐을 한다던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김없이 내가 내 자신한테 하는 칭찬 100가지 읽고 또 이제 입으로 이렇게 내뱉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는 최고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멋진 사람이다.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다. 나는 매력적인 사람이다. 나는 훌륭한 사람이다. 나는 위대한 사람이다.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나는 수억대의 경쟁률을 뜨고 태어났다. 나는 수천 번의 넘어짐 끝에 일어나 걸었다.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다.
나는 아름다운 지구에 살고 있다. 나는 숨을 쉴 수 있고 지금 건강하게 살아있다. 나는 건강한 두 눈으로 글을 읽을 수 있다. 나는 튼튼한 두 다리로 걸을 수 있다. 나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다. 나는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다. 나는 사랑하는 동료들이 있다. 나는 성공하고자 하는 강한 욕망이 있다. 나는 배움에 대한 열망이 큰 사람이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최고의 직업을 갖고 있다. 나는 최고의 회사에 다닌다. 나는 최고의 상품을 판매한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나는 배려심이 많다. 나는 도전 정신에 강하다. 나는 호기심이 많다. 나는 독서하는 사람이다. 나는 겸손한 사람이다. 나는 자신감이 크다. 나는 꿈이 있다. 나는 잘 웃는다. 나는 이해심이 많다. 나는 노래를 잘한다. 나는 말을 잘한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한 일이 많은 사람이다. 나는 착한 사람이다. 나는 인상이 좋다. 나는 향기가 있는 사람이다. 나는 용기가 있다. 나는 빛이 나는 사람이다. 나는 헤어스타일이 멋지다. 나는 패션 감각이 있다. 나는 센스가 있다. 나는 품격이 있다. 나는 다정한 사람이다. 나는 성실한 사람이다. 나는 활기찬 사람이다. 나는 여유 있는 사람이다. 나는 유머 감각이 있다. 나는 감수성이 풍부하다. 나는 똑똑한 사람이다. 나는 가정적인 사람이다. 나는 나이보다 젊어 보인다. 나는 몸매가 좋다. 나는 너그러운 사람이다. 나는 순수한 사람이다. 나는 정이 많은 사람이다. 나는 프로페셔널한 사람이다. 나는 열정이 있다. 나는 적극적인 사람이다. 나는 포스가 있는 사람이다. 나는 예의가 바른 사람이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다. 나는 교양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laughs> 나는 행운이 있다. 나는 정직한 사람이다. 나는 리더십이 있다. 나는 친절한 사람이다. 나는 아우라가 있는 사람이다. 나는 의지가 강하다. 나는 영혼이 맑은 사람이다. 나는 추진력이 강한 사람이다. 나는 믿음직스러운 사람이다. 나는 상상력이 풍부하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한다. 나는 좋은 일을 많이 한다. 나는 아름다운 것을 좋아한다. 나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어 한다. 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다. 나는 좋은 집에서 살고 있다. 나는 좋은 동네에서 살고 있다. 나는 좋은 취미가 있다. 나는 깨끗한 물을 매일 마시고 있다. 나는 맛있는 밥을 매일 먹는다. 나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은혜를 아는 사람이다. 나는 아름다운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다. 나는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 나는 항상 감사한 마음이 많다. 나는 칭찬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는 따뜻한 사람이다. 나는 갈수록 지적인 수준이 높아진다. 나는 건강한 몸을 위하여 운동을 한다. 나는 정신이 매우 건강하다. 나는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반드시 올해 24년도가 지나기 전에 몸무게 20kg, 체지방 20kg 뺐다. 과거형으로 얘기하고 싶어서 저는 체지방 20kg, 몸무게 20kg, 24년도가 지나기 전에 꼭 반드시 뺄 거예요. 이미 뺐다고 생각을 하고 싶고요. <laughs> 여러분도 오늘 많이 하루 사시느라 고생하셨고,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면서 좋은 꿈 꾸시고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이 수고하셨어요. 안녕.